할렐루야. 의의나무교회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저께 어, 뜻밖의 큰 눈이 내렸죠. 많은 눈이 내려서 우리 온 세상을 하얗게 뒤덮는 그런 장면들이 연출되었습니다. 눈이 올 때마다 어, 생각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죄도 저 흰 눈과 같이 하얗게 만들어 주십시오라는 어, 우리의 동일한 간절한 마음이 계속해서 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들어가면서 시작되면서 저 흰 눈을 바라보시면서 저 흰 눈과 같이 나의 모든 죄도 하얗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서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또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우리를 눈과 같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밖에 저 눈, 배 내린 눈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눈과 같이 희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정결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며 우리를 깨끗게 할 줄 믿습니다. 깨끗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한 주 동안에 지었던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들이 있었더라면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눈과 같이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합당한 자로 다시 한번 거룩하게 아버지 우리를 빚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하실 때는 우리가 대강절 가운데 있습니다. 대림절 가운데 그 절기를 지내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징조들을 보면서 함께 분별하고 싶은데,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날을 예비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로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귀를 열어주소서. 한 번 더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귀를 열어주소서. 내 귀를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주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귀를 열어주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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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내 맘을 내 맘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 내 맘을 내 맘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맘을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맘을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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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열어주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당신께 맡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주한 마음들, 상한 마음들, 허탄한 마음들, 또 정욕에 휩싸인 마음들, 여러 가지의 세상적으로 물들어진 그 마음들, 그 마음들조차도 성령님께 맡길 때 가장 온전한 것으로, 가장 진리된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문을 성령님께 맡기고 나아갈 때 온전히 열려서 진리를 만나게 하시고 참된 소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이 풀지 못할 힘든 일 없네. 주님이 풀지 못할 힘든 일 없네. 주님이 못 움직일 높은 산 없네. 주님이 잠잠케 못할 험한 폭풍 없네. 주님이 위로 못할 슬픔은 없네. 주님이 주님이 풀지 못할 힘든 일 없네. 주님이 주님이 못 움직일 높은 산 없네. 주님이 잠잠케 못할 험한 폭풍 없네. 주님이 위로 못할 슬픔은 없네. 모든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이 주님이 풀지 못할 힘든 일 없네. 주님이 못 움직일 높은 산 없네. 주님이 잠잠케 못할 험한 폭풍 없네. 주님이 위로 못할 슬픔은 한 번 더. 주님이 풀지 못할 주님이 풀지 못할 힘든 일 없네. 주님이 주님이 못 움직일 높은 산 없네. 주님이 잠잠케 못할 험한 폭풍 없네. 주님이 위로 못할 슬픔은 없네. 모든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세상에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너는 내게로, 너는 내게 오라. 내 짐을 놓고 짐을 주리라. 너는 내게 오라. 너는 내게 오라. 내 짐을 놓고 짐을 주리라. 모든 세상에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세상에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모든 세상에
모든 세상의 어려운 짐 주께서 지시며
내 삶의 어려움도 내 삶의 어려움도 주 돌보시리. 너는 내게 오라. 너는 내게 오라. 내 짐을 놓고 짐을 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셔서 이 자리로 초대해 주신 그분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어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하는 이 은혜의 시간들을 내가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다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여기 왔사오니 주여 나를 주목하여 주시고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함께 고백하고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나왔사오니 나의 모든 상황을 잘 아시는 주님, 나의 삶과 나의 마음을 주님 이 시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또는 각자 있는 곳에서 함께 마음 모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서 예수님을 특별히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때가 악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마치 우리가 우리의 시간의 주인인 듯 자꾸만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점점 어지러워가는 이 때에 지혜롭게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랜 세월 나뉘어져 있는 남과 북에 하루속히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당신의 가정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사랑을 나타내는 살아내는 터전이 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견고하게 그 사랑을 나타내는 자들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가려는 시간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을 기뻐하고 높여드리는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고대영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잘 심겨지고 뿌리 내려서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